국내 헤비메탈의 자존심, 블랙홀이 새 앨범을 냈습니다. 늘 그랬듯이 이전 앨범들보다 더욱 발전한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어제 저녁 홍대 한 클럽에서 쇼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 뜨거운 열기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팔십육 년 결성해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은 헤비메탈 그룹 블랙홀이 오 년 만에 팔 집 정규 앨범 히어로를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랙홀입니다.
블랙홀입니다.
팔 집 앨범의 주제는 히어로고요. 그 영웅이란 뜻은 그 저희들이 아닌 그 저희 음악을 듣는 보통 어렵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영웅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노래예요.
국악과 비슷한 창법을 보여주는 블랙홀의 새로운 모습. 블랙홀은 이번 앨범에서 아쟁과 대금을 이용해 헤비메탈의 국악 접목을 시도했습니다.
저희가 또 세계적인 밴드 아닙니까? 그래서 세계화를 겨냥하고 가장 우리께 좋은 곳이다라는 옛날 그 씨에프처럼 이번에 대금하고 아쟁을 같이 협연을 했어요. 그래서 헤비메탈과 가, 가장 한국적인 그 악기와 협연을 해서 이걸 국제화시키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laughs> 명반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이거? <laughs>
블랙홀의 새로운 시도는 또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 메탈 프로듀서 빅토르 스몰스키와 새로운 방식으로 녹음을 했습니다.
녹음 방식을요, 저희가 처음 해봤던 그 유럽식, 유러피안 메탈 방식의 녹음을 취했어요. 그래서 <laughs> 어느 정도냐면, 어, 기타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베이스 기타 같은 경우 예전에는 이틀이면 다, 하루나 이틀이면 다 연주가 가능했어요. 그냥 끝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어, 요번엔 한 곡을 이, 삼 일 쳐도 못 끝냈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기타 같은 경우는 그 손 관절이 어긋나기도 했었어요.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었어요.
그래서 덧붙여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은 한 장의 씨디를 들으실 때 그 음악이 좋으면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시지만 그 땀과 그 연주자들의 땀과 그 노래 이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블랙홀은 지난 이십 년간 여덟 장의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한국 헤비메탈의 자존심으로 활동해왔습니다.
팔 집 앨범도 저희가 제작 기간이 삼 년 걸렸어요. 녹음만 꼬박 일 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음반을 만들려면 한 이, 삼 년은 해야지 좀 자기들도 만족하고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의 앨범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이, 삼 년 터울을 두면 지금 시간이 맞는 것 같아요. 그 예전에 저희가 모 방송국에 출연했을 때 그 굉장히 유명한 디제이분이 저희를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산전수전 <laughs> 공중전까지 다 거친 분들이라고. 그러니까 물론 그 비인기 장르이기 때문에 힘든 점도 있었지만 저희 스스로는 또 그만큼 저희를 애착 가지고 꾸준히 뒤에서 그 응원해 주시는 팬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반 판매량 같은 거 보면 어 그 어떤 그냥 일반 가수보다도 더 많은 음반 판매를 가지고 있는 앨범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열심히 한 만큼 당연히 꼭 보답은 있는 것 같아요.
헤비메탈의 토착화를 위해 지난 이십 년간 한길을 걸었던 블랙홀은 곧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며 헤비메탈 팬들을 찾아갑니다. 와이티엔 스타 이선영입니다.